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국립대구박물관에 들어서면 어린이는 물론이며 모두에게 가장 눈길을 끄는 곳은 미디어 타워입니다. 대형 스크린을 통하여 신기술 융합 콘텐츠를 재미있는 동작으로 다양하게 표현하며 열 개 정도의 물질을 알아본답니다. 작년 십이월로 개관 삼십 주년을 맞이한 국립대구박물관을 이종권, 최교윤 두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개관 삼십 주년을 맞이한 국립대구박물관에서는 개관 삼십 주년 특별전으로 향의 문화사 염원에서 취향으로라는 주제로 전시되고 있습니다. 향을 만드는 재료, 향을 만드는 도구, 그리고 각종 향료 등 향을 즐기는 도구를 통해 과거의 향 문화를 돌아보며 최근에는 치유의 힐링의 수단으로 주목받으며 우리의 삶으로 스며든 향을 새롭게 생각하게 합니다. 옛 사람들에게 향은 일상생활의 필수품이었으며 최상의 종교적 공양물이었답니다. 향은 이집트, 인도, 중국 등 고대 문명의 발상지에서 향을 다양한 용도로 썼고 점차 그 문화가 전 세계로 전파됐습니다. 우리나라도 통일신라 이후 고유의 향 문화로 발전되었으며 국보 백제 금동 대향로가 발굴된 능상리 사치를 살펴보고 팔십육 개의 얼굴과 열두 개의 연기 구멍을 가진 향 문화의 정수를 볼 수 있습니다. 해솔관에 있는 어린이 박물관과 꿈나루, 그리고 디지털 아트존의 박물관 속 동물원은 십 세 미만 어린이가 동반해도 되는 여기는 국립대구박물관입니다.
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